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자리에 일어나셔서 우리 누가복음서 5장 27절에서 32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일 후에 예수께서는 밖으로 나가 레위라는 세리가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라라. 그러자 레위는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랐습니다. 레위는 예수를 위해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열었습니다. 많은 세리들과 다른 사람들이 그들과 함께 음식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바리새파 사람들은 그들의 율법학자들이 예수의 제자들을 비방했습니다. 당신들은 어찌해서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어울려 먹고 마시는 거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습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고 병든 사람에게만 의사가 필요하다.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자리에 앉으셔도 좋겠습니다. 성경 본문을 읽으면서 약간 기시감이 들으셨다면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 본문으로 벌써 세 번째 설교하는 것 같아요. 모닥불 교회에서. 사순절 두 번째 주일인데요. 오늘 같은 본문이지만 오늘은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마태, 레위라고도 하는 이 사람을 부르시고 저녁을 먹는 중에 바리새인들이 오죠. 그리고 나서 예수께서 병든 자에게 의사가 필요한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데, 오늘은 우리가 그 대화의 장면을 이렇게 줌인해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재밌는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두 개인데요. 우리 뒤에 방송실에서 틀어주시면 잠깐 보겠습니다.
Matthew, son of Alphaeus.
Yes?
Follow me.
Me?
<laughs> Yes, you.
Whoa. What are you doing? You want me to join you?
Keep moving, street preacher.
Do you have any idea who this guy's dad? Do you even know?
Yes. Listen, I said you...
What are you doing? Where do you think you're going?
Guys, let me go.
You lost your mind? You have money. Quintus protects you. No Jew is as good as you. You're going to throw it all away.
Yes. Matthew!
May I help you? We were just on a walk and we heard voices.
Would you like to come in?
We would never, never be caught dead in
In a what? In a tax collector's house?
Not only that. Why does your master eat with tax collectors and sinners?
Because not the healthy whom the doctor, but the sick.
I am sure.
She is from the Red Quarter. Much of what is done there cannot even be spoken by my tongue. Him and the others he works with, they betray our people for money. They've never offered real sacrifices in the temple.
Tax collectors are not welcome at the temple.
Would like them better if they made the proper sacrifices. This is not about me. This is about what God wants.
You are forgetting the scroll of Moses. I desire mercy more than sacrifice. I have not come to call the righteous, but sinners.
감사합니다. 2010년도에 한국 교육계 그리고 자기계발서 영역에서 굉장히 붐을 일으키고 사실 요즘에도 꽤 자주 보이는 용어가 있습니다. 혹시 예상하시는 단어가 있나요? 네, 너무 많죠. <laughs> 메타인지라는 개념입니다. metacognition이라는 개념인데요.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메타인지라는 이 단어에 대한 정의는 사고에 대한 사고, thinking about thinking을 의미하는데 자기 자신의 인지와 생각하는 과정에 대해서 인식하고 조절하는 능력이에요. 좀 더 쉬운 설명이라면 자기 자신이 무엇을 알고 있고 모르는지에 대해서 아는 능력, 그것을 메타인지라는 단어로 설명을 합니다. 때문에 이 메타인지적 지식이 높은 사람은 한정된 시간에 무작정 엉덩이 싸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모르는 부분을 정확하게 분석해서 알고 그 영역을 이렇게 채워가면서 실력을 쌓습니다. 이미 학습 능력이 높은 그룹에서는 아마 꽤 유명하게 당연히 알고 있고 따르던 방식이었을 테지만 이 단어가 이렇게 유행을 하면서 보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자신의 생각을 이렇게 주목하고 스스로를 이렇게 객관화하면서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정리하기 시작했다 생각이 듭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아는 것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건 좀 시간 낭비죠. 그리고 모르는 것을 계속해서 두는 건 손해입니다. 최악은 이거죠. 내가 모르는데 안다고 생각해서 지나가는 거. 그게 정말 최악의 결과를 시험에서 가져옵니다. 저는 이 메타인지라는 개념이 비단 학습을 하는 학생이나 수험생뿐 아니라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회생활을 하고 사회를 살아가는데 평범한 사람들과의 관계나 그리고 우리의 업무 영역에서도 꽤 많은 부분에서 적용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더 나아가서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서도 이 영적 세계에서도 이 메타인지라는 개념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내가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을 정확하게 발견하고 인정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영적 여정에도 대단히 중요하고 우리 성장의 출발점이고 우리의 길잡이가 되는 가치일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영상에서도 보셨듯이 마태네 집에서, 이 세리 출신의 마태네 집에서 저녁 식사를 하던 중에 바리새인이라고 하는 당대 최대의 종교 권력, 유대인들에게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파워 집단이 그의 집에 이렇게 무단 침입합니다. 그리고 그 모임을 강제 해산시키려 하고 예수를 고발하려 합니다.
이렇게 말하죠. 예수, 당신은 어떻게 이 죄인들과 지금 한 식탁에 앉아서 밥을 먹고 있습니까? 이 질문 뒤에 있는 의미는 뭐냐면 당신 율법 몰라? 라는 의미예요. 율법 못 봤어? 죄인들이랑 이 부정한 사람들이랑 겸상하면 당신도 같이 부정해지는 거야. 이거 몰라? 죄가 옮겨 붙는다니까? 너도 부정해진다니까? 그래서 이 식탁은 금지된 건데 여기서 지금 너네 뭐 하는 거야? 라고 그 상황을 고발하는 것이죠. 그들의 고발과 그 침입 앞에 예수님께서는 단호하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건강한 사람에게는 의사가 필요 없고 병든 사람에게 의사가 필요하잖아. 나는 그래서 여기 와 있는 거야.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들을 불러서 회개시키러 여기 왔다고 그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 다음 이야기는 성경에 기록하고 있지는 않아요. 우리 영상에서는 예수님이 호세아 얘기도 조금 하시고 여러 각색들이 조금 들어가 있긴 하지만 이 누가복음서만 보면 딱 깔끔하게 거기서 딱 끝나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상상을 해봅시다. 예수님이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어 라고 말하고 거기서 성경이 딱 끝나는데 그 뒤에 그 식탁에 앉아있는 사람들이랑 예수님 앞에 서 있는 이 바리새인들 그룹이 어떤 반응을 하고 그 대화가 종결됐을까? 그리고 우리 한번 상상해 봅시다. 첫 번째, 이건 뭐 제 상상입니다. 뭐 맞는 건 아닐 수도 있으니 그냥 들어보십시오. <laughs> 첫 번째, 그 식탁에 앉은 사람들이 다들 자기를 죄인이라고 부르는 건 본인들도 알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는 죄인들 부르러 왔는데 그 사람들 회개시키러 왔는데 라고 얘기를 할 때 아마 거기 있는 사람들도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렇지, 모든 사람들이 다 손가락질하듯 우리가 죄인인 걸 나도 알아. 그래서 예수가 나를 불렀구나. 그래서 나보고 오늘 밥 먹으러 오라고 그랬구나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내가 저 랍비 예수의 뭔가 그런 사역의 대상인가 보다. 저 선생은 우리 같은 사람들 모아서 뭐 하려는 가 보다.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뭐가 새삼스러워. 평생을 세리로 창녀로 그렇게 죄인으로 살았는데 예수가 우리의 의사가 되어주시려고 왔나 보다. 그렇게 첫 번째 그룹은 아마도 생각했을 겁니다. 두 번째 그룹이 흥미롭습니다. 이 두 번째 바리새인들의 반응을 성경에 기록되지 않는데 상상해 보십시오. 그들이 예수님께 더 많은 말대답을 하거나 무력으로 이 모임을 해산시키려거나 그런 시도가 없어요. 그냥 조용히 성경이 거기서 끝납니다. 아마도 저는 그래서 이렇게 상상했을 것 같아요. 그치, 병든 사람에게 의사가 필요하지. 저기 병 잔뜩 들은 애들 다 데리고 모아놨네. 그래, 죄인들을 회개시키러 왔다고, 그리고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고.
뭐 이 얘기를 듣고 바리새인들은 뭐 틀린 말은 아니지. 저 앉아있는 애들 보면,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나를 보면 저 사람들을 위해서 왔나 보다. 나를 부를 필요는 없지. 우린 이미 잘 알고 있는데 뭐 예수가 뭐가 필요해. 그래도 이 예수라는 인물이 천지분간은 하는 사람이네. 누가 죄인이고 누가 의인인지 구분은 하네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리고 몇 마디 더 나누고 떠났을 것 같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예수님께서 건강한 사람과 병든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데 잘 보십시오. 누가 정확히 병든 자고 누가 정확히 건강한 사람인지 예수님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조용히 돌아간 것으로 보아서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그 말을 듣고 자기 자신이 의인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입 닫고 돌아간 거예요. 예수님 말에 동의했습니다. 그치, 의인은 의사가 필요 없어. 그래서 난 갈게. 조심해. 앞으로 그렇게 하지 마. 갔어요. 식탁에 있는 사람들은 조금 멋쩍게 밥을 먹기 시작했겠죠. 그러면서 예수님과 또 다른 대화를 이어나갔을 겁니다. 자, 우리가 앞서 이야기했던 이 메타인지의 관점에서 이 대화를 한번 봅시다. 이 두 그룹을 보면 어느 그룹이 여러분 메타인지가 더 높고 자기 파악과 자기 객관화가 잘 된 그룹입니까? 딱 요 장면만 봤을 때 뭐 둘 다 자기 자신을 잘 알고 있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겠지만, 사실 예수님께서 네가 의인이고 네가 죄인이야 라고 그 그룹을 포인팅하지 않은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18장 10절에서 14절 말씀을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짧으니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갔다. 한 사람은 바리새파 사람이었고 또 다른 사람은 세리였다. 바리새파 사람은 서서 자신에 대해 이렇게 기도했다. 하나님, 저는 다른 사람들, 곧 남의 것을 빼앗는 사람이나 불의한 사람이나 간음하는 사람과 같지 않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않음을 감사합니다. 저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얻은 모든 것의 십일조를 냅니다. 그러나 세리는 멀찍이 서서 하늘을 쳐다볼 염두도 내지 못하고 가슴을 치며 말했다. 하나님, 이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 사람이 저 바리새파 사람보다 오히려 의롭다는 인정을 받고 집으로 돌아갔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질 것이요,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몇 장 뒤에 나오는 또 다른 장면입니다. 세리와 바리새인이 거리에서 기도하고 있는 장면을 예수님이 가르치고 계시죠. 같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이 의사가 필요하다고 말하는 그 예수님의 입장에서 어느 그룹이 더 메타인지가 높은 것 같습니까?
스스로를 죄인이라고 고백하고 하늘을 쳐다보기도 부끄러워하는, 하나님의 자비만을 구하는 이 세리와 같은 인생, 이 예수님은 더 구원에 가깝고 그가 의롭다 인정받고 집으로 돌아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자기 자신을 죄인, sinner라고 고백하는 그 마음이 결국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지름길이고 그와 더 가까운 인생이라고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그 두 그룹을 대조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지점, 죄인이라는 단어가 나오는 그 순간이 오늘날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의 마음을 잠시 주춤하게 하는 시점이 되기도 합니다. 특별히 새롭게 기독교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마음에는 이 기독교 교리와 성경의 가치들을 이야기하다 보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지점에서 포즈를 누릅니다. 잠깐, 목사님, 여기 좀 불편합니다. 제가 왜 죄인입니까? 기독교 이 가스라이팅 시점이 무섭네. 왜 죄인이라고 깔고 가는 거야? 라고 질문해요. 내가 무슨 잘못을 저지르며 산 것도 아니고 내가 얼마나 이타적으로 양심적으로 살았는데 목사님, 진짜로 저는 법 없이도 삽니다. 이 얘기를 제가 정말 많이 들었어요. 지난 제가 어려서 몇십 년 목회한 건 아니지만 15년 짧은 목회 경험을 이야기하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 비슷한 포인트에서 같은 질문을 합니다. 왜 교회에서는 죄인이라고 나를 하는 거야? 굳이 그렇게 말하겠다면 내가 그냥 따라갈 생각은 있는데 사실 저는 그 부분에 있어서 깊이 동의하거나 공감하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셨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이 짧은 설교 시간에 모든 교리와 여러분 마음에 있는 질문을 다 오늘 제가 나눌 수는 없겠지만 오늘 우리의 설교가 끝으로 잘 도착하도록 제가 계속 가보겠습니다. 이와 관련된 로마서 말씀이 있는데요. 로마서 말씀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3장 23절 24절 말씀인데 제가 읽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인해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다, 의롭다는 인정을 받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이 로마서가 쓰여진 당시에 모든 사람이라고 하는 그룹은요, 유대인들과 새롭게 기독교 신앙을 입문한 로마인들, 헬라인들, 성인 남자, 성인 여자, 자유인, 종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이 이미 죄를 지었다는 과거 시제로 이 성경을 기록했습니다. 하말티아라는 유명한 헬라어의 죄라는 단어가 있죠. 이 글을 헤마르톤이라는 과거 완료 시제로 못 박아서 성경을 기록했어요. 죄 지었어, 죄인이라니까 라고 못 박아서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때 사용된 성경에서 말하는 이 죄, sin의 개념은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법률적 죄, crime이라는 개념과는 조금 우리는 구분해서 생각해야 합니다. 더는 우리가 교회에서 야, 그러면 너 살면서 거짓말한 적이 있어 없어? 너 부모님, 친구, 동생 한 번도 미워해 본 적 있어 없어? 그거 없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그러면 있지, 있지, 죄인 맞네. 이렇게 접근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그래서 너가 죄인인 거야 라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저도 그렇게 듣고 자랐지만 그러면 안 돼요. 어린 뭐 청소년 아이들이야 막 울면서 맞아요, 제가 그랬어요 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어른들에겐 이거 안 통합니다. 거짓말하고 미워하는 거 물론 죄 맞는데요. 그것은 기독교가 말하는 모든 사람이 죄를 지어 하나님께 이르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 본질적인 죄의 개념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기독교에서 말하는 죄라고 하는 것은 그보다 더 근본적인 개념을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삶의 중심이 자기 자신인 상태, 그것을 기독교에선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번 더 이야기할게요. 삶의 중심이 자기 자신인 상태. 그래서 스스로 자기의 삶에 하나님이 되어서 하나님 없이도 아주 편안하고 괜찮은 상태, 내 인생, 내 머리 위에 누구 두고 싶어 하지 않는 그 마음의 중심, 법 없이도 살고 하나님 없이도 사는 삶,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창조와 지금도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의 경영과 하나님의 크심, 이 별로 내 인생과는 상관없다 여기고 그냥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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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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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가장 중요한 그 마음을 기독교에서는 죄라고 정의합니다. 하나님을 지워버리고 스스로 하나님이 되기를 선택한 자기중심적, self-centered 된 그 인생을 기독교에선 죄라고 말해요. 천지창조의 이야기를 아시는 분들은 하와가 그 선악과를 탁 따먹으려고 할 때 뱀이 뭐라고 유혹했는 줄 알죠? 너 이거 먹으면 하나님처럼 된다. 하나님처럼 눈도 밝아지고 지식도 커져서 하나님이 너 그래서 못 먹게 하는 거야. 그 얘기를 듣자마자 하와가 그 열매를 보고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대? 라고 하면서 그걸 탁 먹어요. 그 순간 그 마음의 깊은 동기, 하나님처럼 된다고 탁 먹는 겁니다. 그게 사실 원죄이고 우리 안에도 동일하게 있는 죄의 뿌리라고 기독교 신앙은 가르칩니다. 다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기독교 이 복음서의 장면이 누가복음 장면으로 돌아와 봅시다. 스스로를 의롭다고 여기고 스스로 인생을 구원했다고 여기면서 저기 식탁에 앉아있는 사람들을 저 지옥 갈 인간들이라고 상종도 하지 않았던 그 바리새인들, 길 한가운데 대로변에서 큰 소리로 주변의 시선을 가득 의식하면서 기도하면서 금식한 날에는 내 온몸으로 자기가 금식한 거 티내고, 헌금할 때 나 10% 내 소득에서 원천징수한다고 사람들에게 다 보여주면서 헌금 싹 하고, 종교적이고 도덕적이고 이타적이어 보이지만 그 사람들의 삶의 중심에서는 여러분, 하나님이 지워진 지 꽤 오래됐습니다. 자기 자신만 남아있는 종교적 나르시스트예요. 눈앞에 온 인류를 구원하실 하나님 메시아 그리스도가 자기 눈앞에 10cm 앞에 지금 있는데 이 사람들은 메시아에 대한 예언과 구약의 하나님의 말씀을 10살 때부터 달달 외우는 사람들이에요. 바리새인들은 그 말씀을 달달 외우는데 정작 눈앞에 지금 눈앞에 있는 예수 메시아를 못 알아봅니다. 자기 자신은 이미 다 알고 나는 구원 확정, 내가 아니면 누가 구원받나 라는 생각 속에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도 죄인이었지만 하나님을 인생에서 지운 지 꽤 오래된 위선자들이었지만 그들은 자기 자신이 천국을 안다고 생각했고 하나님을 충분히 안다고 여겼고 내 인생은 구원받기 마땅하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하늘을 쳐다도 보지 못하는 그 죄인 세리가 하나님 나라에 더 가깝고 예수님과 함께 밥을 먹고 있던 그 죄인이라 불리는 그 그룹이 영적 메타인지가 더 높은 이유가 사실 여러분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 자신들이 죄인인 것을 알고 그렇게 여겼으며 자격이 없다고 생각하고 하나님의 자비를 구할 뿐이었어요. 주님 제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때 그 사람들이 보게 된 분이 예수 메시아를 그 사람들이 그 순간 보게 됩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어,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야, 의사가 필요한 사람은 죄인이지라는 그 말은 식탁에 둘러앉아 있는 그 사람들을 위한 말씀 맞아요. 그런데 그들만을 위한 이야기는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예수님 앞에 서 있는 그 문 밖에 서 있는 그 바리새인들에게도 마찬가지로 하는 얘기였어요. 그들도 죄인이고 병든 자들이었습니다. 어쩌면 자기가 아픈지도 모르고 스스로 자기가 엄청 건강하다고 확신하면서 사는 어리석은 사람들, 몸 안에서는 온갖 병들이 내 건강을 다 잡아먹고 있지만 그저 자기는 건강하다고 확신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당연한 결과로 죄인을 부르러 왔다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혀 자기들 이야기라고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저 식탁에 있는 사람들 이야기지 내 얘기는 아니야. 실제로는 모르지만, 실제로는 본인이 정말 죄인이지만 자기가 안다고 의롭다고 생각한 무너진 그들의 영적 메타인지는 예수를 보는 눈을 가려버리고 예수님의 가르침과 말씀을 귀로 들었어요. 우리는 글로 보잖아요, 성경 말씀을. 우리는 뭐 목사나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로 지금 듣잖아요. 아주 옛날 얘기는. 이 사람들은 예수의 육성을 들었던 사람들인데 못 듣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복음서에 보시면 정말 셀 수 없이 귀 있는 자들은 들어라 이렇게 가르쳐요. 귀 있는 자들은 들어라. 뭐 말끝마다 이 얘기를 계속하십니다. 귀 있는 자들은 들어라. 여러분, 그 예수님이 말씀하신 귀 있는 자들아 들어라라는 그 고백은, 그 말씀은 기독교 신앙의 출발은 바로 자기 자신에 대한 겸손한 이해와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경외감에서 시작한다라는 말씀입니다. 나는 아니라고 여기고 나는 괜찮다고 여기고 완벽하다고 여기는 그 마음을 예수님께서 계속 찌르시는 거예요. 귀 있는 자들아 들어. 너 말이야. 귀 있는 자들아 들어. 이렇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 창조주, 구원자의 선하심과 그 완전하심 앞에 겸손한 인간으로 그 영광에 감히 이르지 못하는 한 존재로 이렇게 서 있는 것, 그냥 창조주 앞에 작은 피조물로 이렇게 서 있는 것, 그 영원한 시간 앞에 길어야 100년 정도 사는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두는 것, 여러분, 그 서 있음이 우리 안에 믿음이 싹트는 시작점이고 토양입니다. 그 겸손하고 낮은 마음으로 신 앞에 필요하다, 내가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겸손한 인생, 하늘을 보지도 못하는 가슴 치는 세리와 같이 그렇게 그리스도 앞에 서 있을 때 우리는 다음 주 다다음 주 사순절에서 이야기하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비로소 경험할 준비가 된 겁니다. 우리가 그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 십자가가 의미하는 사랑, 십자가가 의미하는 용서, 그리고 십자가가 우리에게 준 화해와 소망의 진정한 가치를 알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가 신 앞에 겸손히 서볼 때입니다. 때문에 사랑하는 모닥불교회 성도 여러분, 사순절에 우리가 두 번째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향해 걸어가고 그 사랑을 만나기 전에 우리 안에 먼저 이 말씀을 분명히 심어야 합니다. 앞으로 부활절에 오기 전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어떤 말들을 하셨는지, 그 십자가가 그 사람들에게는 무슨 의미고 오늘날 우리에게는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를 우리가 함께 나눌 텐데, 그 전에 이거를 반드시 짚고 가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없으면 그 이야기가 사실 큰 의미가 없거든요. 아무리 들어도 눈앞에 있어도 예수를 못 알아봤는데 이 마음 없이 2000년 전에 있었던 십자가가 내 인생이랑 상관 있을 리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런 일 안 일어납니다. 우리 안에 신 앞에 서 있는 겸손함이 없다면 백날 첫날 영상으로 십자가 보고 아무리 좋은 언어와 감정적으로 여러분을 막 자극한다고 해도 의미 없어요, 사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신 앞에 누구인지 발견하는 게 우리 여정의 출발입니다. 우리가 누구인지를 깨달아 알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아는 것, 우리가 우리를 정확하게 아는 것, 그 정확한 영적 메타인지를 가지고 십자가를 봐야만 그제서야 보이는 눈물 나는 십자가 은혜와 의미가 내 안에 확 들어오는 겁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올바른 이해, 죄에 대한 우리의 겸손한 고백은 진짜 십자가를 만나게 하는 필수 불가결한 우리의 마음의 준비입니다. 때문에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법 없이 사는 것과 하나님 없이 사는 것을 구분할 줄 아는 지혜입니다. 한 인간으로, 한 피조물로 무한한 우주와 헤아릴 수 없는 그 광대한 시간과 하나님이라는 그 창조주라는 그 존재 앞에, 그 경영 앞에, 그 완벽함 앞에 그저 먼지와도 같은 우리의 찰나와도 같은 작은 인생을 창조주 앞에 이렇게 올려드릴 때, 나의 작음과 그분의 크심을 알 때 우리는 비로소 십자가 사랑에 압도될 준비가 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순절 두 번째 주간 우리가 함께 기도할 것은 겸손히 우리의 존재를 하나님 앞에 세우는 것, 우리의 영적 메타인지를 올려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누구인지를 분명히 아는 것, 그것이 이번 주 우리가 할 일입니다. 이번 한 주 그렇게 기도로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존재를 세우시는 시간을 꼭 가져보시길 원합니다. 다가오는 십자가의 반전, 부활의 승리를 정말로 맛보시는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2025년도 사순절은 여러분에게 달라야 합니다. 이거는 내년에도 있고 내후년에도 있을 텐데 우리가 매년 새롭게 사순절을 기억하는 이유는 우리가 날마다 이 감격을 잊지 않고 기억하기 위함입니다. 올해는 달라야 됩니다, 여러분. 기독교 클리셰 십자가 사랑 얘기 올해 또 할 텐데 여러분에게 올해는 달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